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샘과 함께하는 동글국어 문법 영역 학습, 오늘은 국어의 음운 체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음운 가운데 분절 음운 중 하나인 자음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어, 학습한 지가 조금 오래됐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날 수가 있는데 선생님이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 이전 학습을 충분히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자음이라는 것은 공기가 흘러나올 때 어딘가에 부딪히거나 막히면서 장애를 받아서 나오는 소리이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또한 자음에 관한 모든 내용은 지금 화면에서 보는 이 자음 체계표 하나로 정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자음 체계표를 학습할 때에는 각 하나하나 들어있는 뭐 비읍, 디귿, 기역 각각의 어, 글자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요. 먼저 이 표의 맨 위에 있는 큰 틀, 그 다음 가장 옆쪽에 왼쪽에 있는 표의 큰 틀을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먼저 두 입술, 윗잇몸과 혀끝, 경구개, 즉 딱딱한 입천장과 혓바닥, 연구개, 말랑말랑한 입천장과 혀 뒷부분, 그 다음 목청 사이, 우리 이런 표현은 초등학교 또는 뭐 중학교 저학년 때까지 쓰는 표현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이 내용이 반복되기 때문에 한자로 그 명칭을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두 입술, 양순음, 윗잇몸과 혀끝, 즉 어, 니은 발음할 때처럼 혀끝이 윗잇몸 치는 부분이 있었죠. 우리 그렇게 나는 소리 치조음이었고요. 그 다음 딱딱한 입천장과 혓바닥이 가까워지면서 나는 소리 경구개음. 그 다음 말랑말랑한 입천장. 어, 여러분들 양치할 때 깊이 넣었을 때 구역질 나오는 부분이 있다고 했죠. 손을 깨끗이 씻고 어, 입천장을 이렇게 한번 뒤쪽을 만져보면 말랑말랑한 입천장이 느껴질 겁니다. 그 연구개와 혀 뒷부분에서 나는 연구개음, 목청에서 나는 후음, 양순음, 치조음, 경구개음, 연구개음, 후음 이렇게 나누는 기준은 소리 나는 위치, 발음 위치, 우리 이것을 조음 위치라고 정리했었고요. 그 밑에 어려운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파열음. 파열이라는 것은 막혔다가 터지는 소리다 라고 이야기했었고요. 자, 마찰이라는 것은 좁은 공간을 공기가 부딪히면서 스 이렇게 시옷처럼 부딪히면서 나는 소리를 마찰음이라고 했습니다. 파찰음은 마, 파열을, 파열음과 마찰음에서 한 글자씩 따왔죠. 즉 파열음의 성격과 마찰음의 성격을 모두 갖고 있는 것이 파찰음입니다. 또한 우리가 애교 부릴 때 콧소리 낸다 라고 하잖아요. 그 코에서 공기가 코 비강이 울리면서 나는 소리 비음이 있었고요. 리을, 르처럼 혀의 양옆으로 공기가 흐르면서 나는 유음이 있었습니다.
즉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비음, 유음은 소리내는 방법에 따른 분류였죠. 이 중에서 유음과 비음은 노란 양말이라고 선생님이 줄여서 말했던 것 같아요. 이 비음과 유음은 어, 울림소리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이 들죠. 반면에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은 안울림소리였습니다. 자, 우리 국어의 자음을 이 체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나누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이걸 제대로 해두셔야 어, 음운의 변동을 손쉽게 공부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 공부가 부족한 친구들은 지난 학습 영상 보면서 다시 복습하기 바랍니다. 자, 우리 자음에 이어서 자음의 짝꿍인 모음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자, 모음의 모자는 어미 모자죠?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 음운의 체계 처음 공부할 때 국어 음운에서 음절이라는 내용도 함께 배웠습니다. 우리 국어는 자음과 모음 또는 모음으로 음절을 이루어서 소리를 냈죠. 근데 자음만으로는 음절이 될 수 없지만 모음만으로는 음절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음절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뭐? 모음이었죠. 그 모음에 대해서 모음의 특징, 그다음 모음을 분류하는 것, 모음 사각도, 단모음의 분류 기준, 단모음 체계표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생각엔 자음보다는 조금 쉬울 것 같은데 여러분들에겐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럼 계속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모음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자음에 대해서 학습했을 때 자음이라는 것은 공기가 흘러나오면서 어딘가에 막히거나 부딪히는 장애를 받는 소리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모음은 어떤 글자를 말하는 걸까요? 모음 중에 여러분들이 아는 거 아, 야, 어, 여 이런 것들이 있죠. 발음해 보실래요? 아, 야, 어, 여. 자, 모음이라는 것은 공기가 흘러나올 때 발음기관에서 장애를 받지 않고 나오는 소리입니다. 자음은 장애를 받는 소리, 모음은 장애를 받지 않는 소리다 라고 구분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 우리 총 스물한 개의 모음이 있습니다. 이때 단모음 열 개, 이중모음이 총 열한 개인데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단모음이 뭔지 이중모음이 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스물한 개를 외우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계속 학습하면서 자연스럽게 모음의 개수를 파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모든 모음은 울림소리입니다. 우리 자음에서 선생님이 노란 양말이라고 했던 비음과 유음의 미음, 니은, 그 다음에 이응, 리을 이런 네 가지의 울림소리가 있었죠. 자음에서는. 그렇지만 모든 모음은 울림소리입니다. 즉 목청이 떨리면서 나는 모든 모음은 울림소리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모음만으로 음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럼 자음만으로 음절을 이룰 수 있나요?
우리 음절이라는 것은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소리의 덩어리였죠. 즉, 기역 하나만으로는 음절을 이룰 수 없지만 기역과 아가 합쳐지면 가라고 하는 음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즉, 자음만으로는 음절을 이룰 수 없지만 모음 아, 야, 모음만으로는 음절을 이룰 수 있다. 그래서 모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명심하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모음은 어떻게 분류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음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바로 단모음과 이중모음인데요. 어, 선생님이 설명을 보충하기 위해서 잉크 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단모음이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아, 이 이런 모음을 들 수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발음을 같이 해보시면 소리를 내는 도중에 입술의 모양이나 혀의 위치, 즉 발음기관의 모양이나 위치가 변하지 않아요. 아, 이. 처음과 끝이 모두 같은 모양을 유지하고 있죠. 우리 이렇게 변함이 없는 모음을 단모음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이중모음의 대표적인 것은 야, 여 이런 게 있거든요. 야 같은 경우는 어, 야도 한 번에 변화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슬로우 모션으로 발음해보면 야, 이야. 처음엔 이와 비슷한 자리에서 시작해서 아로 옮겨가는 야, 야. 변화가 있죠. 우리 이러한 변화를 이중모음이라고 합니다. 단모음은 총 열 개, 이중모음은 총 열한 개가 있는데 이 개수를 외우는 것은 의미가 없죠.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을 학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단모음과 이중모음의 종류를 파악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후에 개수를 파악하는 것이 좋지 열 개, 열한 개 외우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우리 그렇다면 단모음 열 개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정리는 해봐야겠죠? 자, 단모음 열 개는 바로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도구가 없어졌네요. 다시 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 에, 에. 여러분, 두 번째 에와 세 번째 에의 발음은 다릅니다. 두 번째 에보다 세 번째 에는 입을 활짝 더 옆으로 벌리면서 이, 에, 에. 활짝 벌리는 입모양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 어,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이중모음 있죠? 아, 단모음 있죠? 위, 외. 어, 얘는 얼핏 보면 이중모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위, 외 이렇게 발음하는 건 원칙적으로 옳지 않고요. 입을 오므린 상태에서 위, 외. 약간 재밌는 발음이 돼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위, 참외 이런 식으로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표준 발음법에서는 이중어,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은 합니다. 그렇지만 원칙은 단모음입니다. 이, 에, 에, 위, 외, 그 다음 으, 어, 아, 우, 오. 아이고, 오가 잘 안 보이네요. 자, 총 열 개인데요. 선생님, 지금 선생님이 쓰신 이 모음 열 개는 나름의 순서가 있나요? 있습니다. 공부하고 나면 여러분들도 이 단모음의 순서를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단모음은 어, 이렇게 열 개가 있고요. 이중모음은 발음할 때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는 모음이라고 했죠. 총 열한 개가 있는데요. 어, 다다음 시간에, 아, 다음 시간이 되겠네요. 이중모음에 대해서 짧게 공부할 테지만 먼저 종류를 살펴보면 먼저 혀의 위치가 이에서 시작되는 모음이 있습니다. 아까 연습했던 이야, 그 다음 이어, 그 다음 이요, 다음 유, 그 다음 예, 다음 예. 어, 얘네들은 천천히 발음해보면 어, 이 모음에서 시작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혀의 위치가 오나 우 자리에서 시작되는 모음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와, 외, 워, 외 등이 있고요. 마지막 남은 거 있죠? 으 자리에서 시작되는 모음으로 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단모음 열 개, 이중모음 열한 개로 우리 한글의 모음은 모두 스물한 개가 됩니다. 다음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모음에 관한 어렵지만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명칭을 잘 기억해 둘까요? 모음 사각도라고 되어 있죠? 선생님이 인터넷에서 모음 사각도의 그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모음을 학습할 때에는 문제집이나 교과서에서 이 그림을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림을 크게 보면 사람의 입속이죠? 자, 앞에 입술도 보이고요. 치아도 있고 혀가 보이고 그 입 안에 구강 구조에 지금 네모 표가 하나 보입니다. 뭐 마름모꼴 같기도 하고요. 자, 이 표를 잘 보시는데요. 자, 선생님이 잉크를 좀, 잉크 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음, 빨간색을 사용해 볼게요. 자, 지금 보면 여기는 입술이고요. 치아가 있고요. 혀가 있어요. 그쵸? 그 다음 여기는 입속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혀를 기준으로 발음할 때 혀의 앞부분, 자, 혀의 앞부분은 이 부분이겠죠? 그럼 혀의 뒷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즉, 모음은 이 발음하는 보-, 위치를 한번 살펴보면 혀의 앞과 뒤에서 나는 모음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앞에서 나는 모음 발음 같이 해보세요. 이, 에, 에. 선생님, 이게 왜 앞인가요? 잘 이해가 안 되나요? 그럼 이번에 혀의 뒤에서 나는 모음 발음해 볼까요?
으, 어, 아. 차이 느껴지시나요? 이, 에, 에, 으, 어, 아. 자, 발음할 때 혀의 최고점의 높이가, 아, 최고점의 위치가 앞쪽, 이, 에, 에. 혀의 최고점 발음할 때 힘주게 되는 부분이 이, 에, 으, 어, 아. 뒤로 당겨지죠. 즉, 우리 모음은 혀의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앞에서 나는 전설 모음, 뒤에서 나는 후설 모음으로 나뉩니다. 지금 선생님이 사용한 전설 모음, 후설 모음은 바로 뒤에 어, 모음 체계표에 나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워밍업으로 들어두세요. 자, 그 다음 이번엔 발음할 때 혀의 높이가 높은 것, 여기는 낮은 것이죠. 높은 모음을 고모음, 중간에서 나는 모음, 중모음. 자, 혀의 위치가 낮다, 저모음이라고 합니다. 고, 중, 저. 높이에 따른 구분이죠. 그럼 높이 나는 모음이 뭐가 있을까요? 이 발음해보세요. 이, 이, 이. 반면에 아, 아, 아. 이, 아, 이, 아. 높이가 달라지는 거 느껴지죠? 자, 그래서 이번엔 혀의 어, 높이에 따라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으로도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있죠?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우, 오. 발음할 때 입술 모양이 어떻게 되죠? 우, 오. 동그래집니다. 우리 이렇게 동그래지는 모음을 원순 모음이라고 하고요. 반면에 이, 으. 우리 이런 모음, 모 입술이 옆으로 평평해지죠? 평순 모음이라고 합니다. 즉, 모음이라는 것은 혀의 앞뒤, 혀의 높이, 입술의 모양이라는 분류 기준을 가지고 이제 어디서 발음 나는지에 따라서 모음 체계표를 나눌 수 있는데요. 그걸 공부하기 전에 모음 사각도를 미리 눈으로 눈여겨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런데 단모음 체계표를 공부 끝내고 난 후에는 모음 사각도가 저절로 머릿속에 들어오니까 아, 모음 사각도라는 것은 어, 모음이 발음되는 이 발음기가 안에서의 모습을 보여주는구나 라는 정도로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살펴봤던 모음 사각도를 보면서 선생님이 말로 간단히 정리했던 모음의 분류 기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모음 사각도는 입의 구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자, 이걸 기준으로 모음을 분류하는 기준이 총 세 가지입니다. 우리 자음은 조음 위치와 조음 방법으로 나눴었죠. 우리 모음은 총 혀를 기준, 혀 또는 입술의 모양을 가지고 세 가지 기준으로 나누는데요. 먼저 혀의 앞뒤 위치가 있습니다. 이 혀의 앞뒤 위치, 즉 혀의 앞부분, 혀의 뒷부분이라는 게 이해가 안 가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발음할 때는 혀의 앞만 쓰고 뒤만 쓰는 건 없죠. 혀가 전체적으로 사용되는데 어디가 혀의 앞이고 어디가 뒤쪽이냐라는 것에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데요.
우리 보통 참고서나 여러분들이 다른 교과서를 보면 혀의 앞뒤 위치라고 하고 혀의 최고점의 위치라는 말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혀의 최고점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혀로 이렇게 입천장을 훑어보실래요? 그러면 입천장이 둥근 부분, 천장 부분이 있죠? 움푹 들어가 있는 둥그렇게 천장 같은 부분이 있는데요. 입천장을 말합니다. 그 입천장 가운데를 기준으로 어, 발음 나는 위치가 입술과 가까운 앞쪽이면 혀의 앞이라 그러고 목구멍 쪽으로 당겨지면서 발음이 나면 혀의 뒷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혀의 앞뒤를 기준으로 해서 혀의 앞에서 나는 모음 대표적으로 이, 에, 에가 있습니다. 여러분 발음해 보실래요? 이, 에, 에. 입술과 가까이 혀가 당겨지죠? 우리 이렇게 혀의 앞쪽에서 나는 모음을 한자로 앞전자, 혀설자를 써서 전설 모음이라고 합니다. 우리 훈민정음 열심히 공부했던 친구들 아설, 순치, 후 공부했었죠? 그때 그 설 같은 소리입니다. 전설, 혀의 앞쪽에서 나는 모음 의미한다. 그럼 혀의 뒤에서 나는 것 대표적으로 으, 어, 아, 으, 어, 아. 자, 이러한 모음들은 혀의 뒷부분, 뒤후자, 혀, 혀 설자를 써서 후설 모음이라고 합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을 분류하는 기준은 혀의 앞뒤라고 정리하면 좋죠. 반면에 입술 모양, 발음할 때 입술이 동그래지는 오, 우 또는 위, 외 같은 모음은 입술 동그래진다. 아이고, 평순 모음부터 나왔네요. 입술이 동그래지는 모음은 원순 모음. 그러면 으, 아 또는 이 이렇게 옆으로 입술이 벌어지면서 평평해지면서 나는 모음, 평순 모음이라고 합니다. 자, 입술의 모양이 평평해, 평평하게 옆으로 당겨지면서 난다. 평순 모음. 자, 입술이 우, 오처럼 동그랗게 말리면서 난다. 원순 모음. 다시 질문하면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을 나누는 기준은 입술의 모양. 자, 가장 쉬운 내용인데요. 이번엔 발음할 때 혀의 높이입니다. 높다, 고, 가운데, 중, 낮다, 저, 중모음, 고모음, 아니, 저모음, 중모음, 고모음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자, 혀의 위, 높이라는 거 여러분들 감이 안 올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이, 에, 에. 발음 같이 해보세요. 이, 에, 에. 입이 점점 벌어지면서 혀의 위치가 어때요? 이는 가장 높고요. 그 다음 에 발음 중간, 활짝 여는 에는 가장 낮죠. 즉 입이 벌어질수록 당연히 혀의 위치는 내려옵니다. 우리 이렇게 이, 에, 에, 으, 어, 아 이렇게 혀의 위치들, 혀의 높이에 따라서도 모음을 분류할 수 있죠. 그럴 때는 고모음, 높은 모음, 아이고 높은 모음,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이 있습니다.
다시 중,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으로 나누는 기준은 혀의 높이이다. 그래서 단모음을 분류할 때에는 혀의 앞뒤, 입술의 모양, 혀의 높이로 나눌 수 있다. 각각에 해당하는 모음들을 여러분들이 분류표를 통해서 정리하면 모음은 완벽해지겠죠? 다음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저번에 자음 체계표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표를 정리했던 기억이 나죠? 모음에서도 단모음 체계표가 등장합니다. 즉 자음 체계표와 모음 체계표를 공부해 놓은 친구들은 음운의 변동을 공부할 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자음보다는 훨씬 간단하니까 겁먹지 말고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표를 공부할 때에는 빈칸에 있는 내용 하나하나를 채우려고 하지 말고, 즉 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표의 큰 틀을 공부하라고 얘기했었죠. 자, 큰 틀을 보시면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으로 구분되어 있다라는 게 보일 겁니다. 이 전설은 앞에서 선생님이 혀의 앞부분, 후설은 혀의 뒷부분이라 이거 얘기했었죠. 그럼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으로 나눈 기준이 뭐였죠? 혀의 앞뒤 위치였습니다. 그렇죠. 혀의 앞뒤에 따라서 모음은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으로 나뉘는구나. 이걸 먼저 파악해 두시고 표를 다시 보시면, 아, 전설 모음은 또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후설 모음도 또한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뉘는구나 라는 걸 표를 통해 공부할 수 있습니다. 평순이라는 것은 한자 그대로 평평한 입술, 원순은 동그란 원 모양의 입술이죠. 즉 발음할 때 혀가 평평해지느냐 아니면 우, 오처럼 오므려지느냐 이렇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럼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을 분류한 기준은 뭐? 입술의 모양이네요. 세 번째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으로 분류되어 있죠. 고, 중, 저, 혀의 높이에 따른 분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표를 정리해 놓고 이제 하나하나씩 모음을 채우면 됩니다. 우리는 지금 단모음 체계표를 공부하고 있고, 단모음은 발음할 때 입술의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바뀌지 않는 모음이라 그랬죠? 아, 에, 이 이런 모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씩 같이 정리해 보면요. 먼저 전설 모음이면서 평순 모음이면서 고모음인 것이 있죠. 아직 여러분들은 익숙지 않기 때문에 전설인데 평순이면서 고모음 너무 어려워 라고 할 수 있는데 겁먹지 말고 먼저 표를 편안한 마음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이, 에, 에, 다음 위, 외. 선생님이 먼저 내용을 정리하고 제시하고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모음 이는요. 이, 여러분들 발음해 보세요. 이, 에, 에. 큰 차이 뭐가 있을까요? 이, 에, 에. 점점 입이 조금씩 벌어지면서 혀의 높이가 달라지죠? 그 중에 혀의 높이가 가장 높은 건 뭐? 이. 왜? 입이 가장 작게 벌어졌기 때문에 당연히 혀의 위치는 높겠죠. 반면에 에, 에. 가장 세 번째에 있는 입술을 활짝 펴게 되는 에는 입이 이보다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혀의 위치가 내려오겠죠. 자, 그러면서 이, 에, 에는 혀의 앞뒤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입천장, 여러분 이렇게 혀로 이렇게 입천장을 만져보시면 움푹한 지붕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지붕을 기준으로 입술과 가까우면 전설 모음이에요. 이, 에, 에. 입술 쪽으로 당겨지면서 소리가 나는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 에, 에. 이 모음들은 전설 모음입니다. 입술의 모양은 어떻죠? 이, 에, 에. 오므려지기보다는 평평해지죠? 그럼 이 친구들은 전설 모음이면서 평순 모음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에, 에. 이 모음의 차이는 뭐? 혀의 높이가 달라지는구나. 그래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으로 나뉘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위, 외가 있습니다. 얼핏 보면 이 친구들은 이중모음처럼 보이지만 발음할 때 위, 외가 원칙이 아니고요. 오므린 상태로 위, 외, 약간 입이 앞으로 좀 나온 그런 모습으로 발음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혀의 앞뒤를 보면 우리 아까 혀의 앞부분과 뒷부분은 입천장을 기준으로 입술 쪽에 가깝냐, 목구멍 쪽에 가깝냐로 선생님이 파악해 보자고 했죠? 그럼 위, 외는 어떨까요? 위, 외. 혀가 앞으로 위, 외 나오죠? 그럼 전설 모음이겠네요. 자, 입술의 모양은 어떨까요? 위, 외. 거울 보시면 아마 이렇게 으, 으 이렇게 입을 오므리고 있을 거예요. 원순 모음입니다. 위, 외, 위, 외. 입의 모양이 더 작은 것은 뭐? 위. 그쵸? 혀의 위치가 높다는 뜻입니다. 이 위보다 조금 입이 벌어지죠? 외, 외. 자, 입의 크기가 커지면 혀의 높이는 내려옵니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발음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설 모음에는 이, 에, 에, 위, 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 앞에서 단모음 열 개 썼던 순서 기억나죠? 이 순서에 의해서 선생님이 썼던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반복 학습하다 보면 단모음의 순서가 머릿속에 잡힐 겁니다. 이번엔 후설 모음인데요. 먼저 선생님이 제시하고 설명하겠습니다. 자, 후설 모음이면서 평순 모음, 으, 어, 아, 우, 오입니다. 여러분, 으, 어, 아, 으, 어, 아. 입이 점점 벌어지죠? 자, 으, 어, 아. 가장 입의 모양이 작은 으는 고모음, 어, 중모음, 가장 활짝 입을 열게 되는 아, 크게 벌리게 되는 아는 저모음입니다. 입의 크기가 커지면, 입이 벌어지면 혀의 높이는 낮아진다라고 얘기했었고요. 으, 어, 아. 이 친구들은 으, 어, 아. 혀의 긴장도가 뒤쪽으로 당겨지죠? 이, 에, 에랑 비교해보세요. 이, 에, 에, 으, 어, 아. 혀의 앞뒤가 뭔지 감이 올 겁니다. 자, 반면에 우, 오. 입술 동그래지죠? 우, 오. 당연히 원순이고요. 우, 오. 자, 위, 외, 위, 외, 우, 오. 위, 외, 우, 오. 비교해 보시면 혀의 앞뒤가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감이 올 겁니다. 정리해 보면 전설 모음이라고 하는 것은 입천장을 기준으로 했을 때 혀의 가장 어, 선생님 생각엔 혀에 긴장하게 되는, 가장 힘을 주게 되는 부분이 입술에 가까우면, 즉 혀가 입술 쪽으로 가까워지면서 나는 소리는 어, 전설 모음이라고 이해하면 편할 것 같고요. 그 긴장도가 뒤쪽으로 당겨지면서 나면 후설 모음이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이 표를 발음해 볼까요? 이, 에, 에, 위, 외, 으, 어, 아, 우, 오. 반복해서 발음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저절로 혀의 앞뒤가 뭔지, 평순과 원순이 뭔지, 혀의 높이가 입의 모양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이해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도 어려운 내용을 학습했죠? 표가 나오면 일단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시 생각해보면 표라는 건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내용이죠. 표를 공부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음운에 있어서는 아마 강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중모음과 그 다음 이중모음 금방 끝나거든요. 이중모음에 대해서 학습하고 지금까지 학습했던 음운에 대해서 간단히 복습을 할 예정입니다. 예습보다 중요한 게 뭐? 복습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선생님이 좋아하는 오늘의 한 문장 시간입니다. 고개를 똑바로 들고 길을 보라. 길이 보이면 보고 있지만 말고 걸어라. 뭘 말하는 내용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꿈이 있을 거고요. 저는 아직 못 찾았는데요 하는 친구들도 어렴풋이 계획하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다짐하고 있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뭐 중학교 친구들은 다음 학년에 올라가면 열심히 공부하겠어. 또는 고등학교 친구들은 수능 준비를 좀 시작해보겠어. 국어 공부를 시작해보겠어. 라는 길을 여러분들 스스로 보고 있을 겁니다. 길이 보인다면 마음만 먹지 말고 실제 걸어라, 행동하라는 뜻이죠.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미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학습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